자, 위치 교환하기 전에 센서 1, 2, 3, 4 ID입니다.
위치 교환을 하고 나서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주행을 했어요. 센서 ID가 지금 한번 볼게요. 전에랑 어떻게 달라졌는지. 2번 ID, 3번 ID, 4번 ID. 그리고 지금 보면 위치, 예, 3번 위치, 4번도 위치가 있겠죠? 예, 4번 위치. 자, 요것만 이렇게 보면 일단 전에 센서 ID 1, 2, 3, 4, 그 다음에 3번하고 4번하고 위치, 요 부분을 비교해 보면 위치 교환을 했을 때 이 친구가 이 앞에 있던 타이어가 뒤로 갔는지, 뒤에 있던 타이어가 앞으로 왔을 때 센서 ID가 변했는지, 위치까지 인식됐는지, 요 부분을 확인했을 때 그 TPMS 센서 고장 경고등이 떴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 접근할 수 있는 부분들, 그 부분 확인하는데 뭐 도움이 아마 크게 될 거예요, 이 부분은.